에베소서 3장 16절에서 19절 말씀. 그의 영광의 풍성함을 따라 그의 성령으로 말미암아 너희 속사람의 능력으로 강건하게 하시오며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께서 너희 마음에 계시게 하시옵고 너희가 사랑 가운데서 뿌리가 박히고 터가 굳어져서 능히 모든 성도와 함께 지식이 넘치는 그리스도의 사랑을 알고 그 너비와 길이와 높이와 깊이가 어떠함을 깨달아 하나님의 모든 충만하신 것으로 너희에게 충만하게 하시기를 구하노라. 아멘.
사랑의 하나님, 연약한 우리를 악에서 구원하시기 위해 독생자를 내어주심에 감사드립니다. 감염병으로 인해 모이기가 어렵고 세상적 가치관이 더욱 높아 보이는 시대입니다. 우리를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셔서 말씀에 순종하며 나아가는 주님의 자녀가 되게 하시옵소서. 우리의 심령 속에 세상과 익숙해진 모든 것들을 버리고 하나님 아버지 앞에 무릎 꿇습니다. 주님의 능력으로 강건하게 하시고 그리스도의 사랑, 그 너비와 길이와 높이와 깊이가 어떠한지를 깨달아 하나님의 풍성함이 우리 안에 충만하게 하시옵소서. 우리 가운데 역사하시는 성령님의 능력대로 우리가 구하거나 생각하는 모든 것에 더 넘치도록 부어주시어 우리를 통해 오직 주님만이 영광 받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